우리가 이제 두드러기라는 것은 우리 인체에 뭔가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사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두드러기가 생기는 이유는 항원 항체 반응입니다. 외부에서 유해 물질이라고 보여지는 항원이 유입되는 것이고, 우리 몸에서 이 항원 유해 물질을 없애기 위해서 항체를 생산하는 과정 속에서 반응을 하게 되는데, 이 과정에서 두드러기가 발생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은 장염이라는 것은 무슨 상태일까? 장 자체에 염증이 생긴 것을 우리가 장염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 장 자체의 염증이라는 것은 장 점막계의 염증을 의미하겠죠. 장 점막의 염증은 쉽게 얘기해서 장 점막의 기능을 저하시키는 주된 원인 중에 하나가 됩니다. 장 점막에 염증이 발생하게 되면 장 내에서 유해 물질을 걸러주는, 차단해주는 장의 정상적인 기능이 저하되는 것을 의미합니다. 따라서 우리가 잘못된 음식을 먹거나 상한 음식을 먹거나 독성 있는 음식을 먹거나 이런 어떤 잘못된 음식을 섭취하게 됐을 때 장에서는 이 음식으로 인해서 염증 반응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. 그리고 그 결과물로 장에서 이 염증으로 인한 정상적인 장 기능이 저하되게 됩니다. 그리고 정상적인 장 기능이 저하되게 되면 장의 이 보호 기능이 떨어지면서 외부에서 유입된 다양한 유해 물질이 체내로 유입되게 됩니다. 그런 의미로 장염이 발생하게 되면 두드러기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요. 또 무조건 장염이라고 해서 두드러기가 생긴 것도 아닙니다. 대신에 장염으로 인해서 두드러기가 발생했다는 것은 그만큼 외부에서 우리 몸으로 뭔가 좋지 않은 유해 물질이 유입됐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